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은 우리 거짓자로서는 아무리 애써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. 말씀은 진리이기 전에 영이고 생명입니다. 우리가 거짓자로 생각할 때에 나는 이렇게 죄가 많고, 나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도 못 살았고, 나는 이렇게 온전한 성품도 못 가졌고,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걸 들어주실까? 이런 생각이 지배적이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거짓자가 진짜 내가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생명 안에 들어갔다면 Union with God, 하나님과 합한 자는 한 영이라 말씀하셨어요. 하나님 그 전부가 내 안에 있는 거라고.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이루시기를 원하신다는 거. 우리는 우리 멋대로 살면서 내 자유의지로 산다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자유의지를 누리는 게 아니죠. 과거로 살아가는 거예요. 이미 내 잠재의식에 들어있는 습관에 기초한 거라고. 이미 조건화된 프로그램 따라 사는 거란 말이에요. 그거는 죄의 종노릇하는 것이 자유의지가 있는 게 아니에요. 진정한 자유의지라는 것은 경험과 지식에 기초한 생각으로 벗어나서 온전한 영혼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게 진정한 자유의지란 말이에요. 내가 하나님을 반역할 수도 있지만 내 스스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진정한 자유의지란 말이에요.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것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5장에 그 첫 아들에 대해서 예, 내 것은 다 내 것이로되 말씀하시잖아요. 첫 아들이 모르고 있는 게 바로 그거였어요. 아니, 허랑방탕하게 살고 온 그 둘째 아들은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이고 새 옷, 새 신발, 새 가락지를 줬는데 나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준 적이 있느냐고. 내가 이렇게 아버지에게 충성했는데. 근데 아버지가 뜻밖의 예, 내 것은 다 내 것이로되 너 그거 몰랐니? 물으신단 말이에요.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의 자녀로 있다면 아버지는 나의 모든 걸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당신 뜻을 이루시기를 원한다고. 왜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신다고 생각하느냐고. 그건 당신 지금 존재가 거짓자이기 때문에. 그러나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존재를 안다면 그 내 문제를 들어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행하기를 원하시는데, 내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데. 할렐루야.